아, 굿모닝.
어, 어, 네, 산호세에서 맞는 아침입니다.
어, 야, 머리, 내 머리가 그렇게 하니까 더 이쁘다.
아, 아침부터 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
아, 우리 어제 밤 늦게까지 수다 떨다 잤잖아. 우리 옛날 생, 어릴 때 막 이런 거 생각나고.
맞아.
<laughs> 우리 고등학교 때 진짜, 뭐, 뭐야, 독서실에서 같이 수다 떨고 막 그랬던, 음, 음, 막 밤에 막 포장마차 가서 막 우동 같은 것도 먹고 막 이러지 않았니?
음, 음, 음. 그거 포장마차 우동 너무 맛있었잖아.
어, 그치, 그치. 그 술 마시는 사람들 오는 그 포장마차에 가서 우리가 막 밤 늦게 막 열두 시, 한 시 막 우동을 먹고 막 그러고 돌아다니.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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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너무 맛있었어, 진짜 그 우동. 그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국수에다가 고춧가루, 어, 그, 음,
그, 그치, 그치. 고춧가루 파. 그것만 팔십 년대지. 팔십 년대 그 독, 독서실, 독서실의 그 비리는 막 공부 안 하고 돌아다니면서 <laughs> 우동 먹고 막 어, 길 걸으면서 막 수다 떨고 또 나름 인생 얘기하고 막 그러지 않았나?
음, 음, 음.
인생 얘기는 안 했나, 우리?
그래. 나 솔직히 고등학교 때 무슨 얘기를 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더라.
아, 나는 기억나. 네가 나한테 이제 너네 엄마 아빠 연애 스토리도 막 얘기해주고 그래가지고 나 그게 다 기억이 나.
어, 되게 나는, 그러니까 나는 우리 엄마 아빠를 어려워하면서 좀 싫어하면서 그러면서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응, 응. 어, 그래서
기, 기저에는 항상 <clears throat> 우리 엄마 아빠는 어, 정말 그 시대에 드문 연애하고 결혼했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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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네가 막 그게 자랑이었구나.
그러니까,
내가 이제 엄마 아빠하고 같이 살지를 않았잖아.
음,
그러니까 어떤 부부가 같이 사는 모습에 대한 그게 좀 없었던 것 같아. 어떻게 사는지. 근데 이제 네가 막 얘기를 해주는 게 되게 좀 신선했어.
음, 음,
음, 이게 부모님들도 이렇게 연애를 해서 만나고 결혼을 하고 막 이렇게 사는구나. 근데 네가 이제 뭐, 뭐 너네 엄마 아빠가 뭐 동창이었는데 이제 아빠가 엄마를 막 좋아해서 뭐 결혼을 반대를 극복하고 뭐 결혼을 하고 뭐, 뭐 어쨌든 뭐 네가 그런 디테일을 막 나한테 막 설명을 해줬어.
음, 음.
그때 난 너무 그게 재밌었던 거야. 근데 그거를 그리고 그거를 내가
어, 나도 재밌더라고. 어떻게 기억하냐, 진짜 대단하다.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어.
<gasps> 와우, 음, 음, 음. 그 진짜.
그리고 이제 어, 그 니네 집 갔을 때 지금 니네 집에 이 벽 이거랑 똑같이 <laughs> 니네 엄마가 어, 니네 집 벽에 어, 유럽 여행을 갔었던 사진을 이렇게 붙여놓으셨어.
음, 사진을? 음.
너 니네 엄마하고 똑같이 한 거야.
어, 내가 엄마 닮았네? 어머나, 너가 진짜 완전 그 새로운 기억을 떠올리게 한다.
어, 되게 독특했던 게 뭐냐면 니네 엄마 아빠가 너네를 맡기고 <laughs> 두 분이 막 음, 나는 할머니야 대단, 어, 그 되게, 도- 그게 되게 충격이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네, 진짜. 정말 어- 대바, 대단한 엄마야. <laughs>
나는 막 노인 부부만 본 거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를 본 거야.
음, 음,
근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옛날 분들이고, 뭐 이렇게 알콩달콩 이렇게 사시는 분이 아니어서 맨날 할, 할아버지는 방에서 밥상 차려가지고 방에서 드시고 할머니는 저기 거, 뭐 거실에서 드시고 서로 밥도 따로 <laughs> 먹고 이렇게 부부 음, 부부다운 모습을 보지 못했는데 니네 집에 갔더니 막 엄마 아빠가 연애를 했고 뭐 그게 되게 신선했고 그다음에 애들 놔두고 유럽 여행을 두 분이 막 이렇게 <laughs> 사이좋게 다녀.
음, 어, 음, 옛날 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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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생각해보니 진짜 우리, 우리 어린, 어린애였는데 놔두고
오, 나 그래서 그 되게 신선했고 아,
세 달인가 가셨어.
오, 저런 게 있구나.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
진짜? 저럴 수도 있구나. 그리고
근데 그때는 좀 친모 아줌마 같아.
음, 그래, 그때는 좀 일하, 일하고 이런 사람들이, 마, 일하는 언니, 뭐, 아줌마, 이런 사람들이, 어, 그래, 우리 그, 그 서민 아파트잖아.
어. 언니가 그 방도 따로 있었어.
그 동부이촌동 서민, 아- 서민 아파트에 다 식모방에 다 하나씩.
그 동부이촌 서민 아파트의 구석에 있었어.
그 아파트 구조에서 주방 옆에 다 조그만 방이 있었지.
그게. 어, 어. 음. 정말 이 문화 충격이다.
어, 문화 충격이야. 그 다 거기 무슨 뭐 서민이라고 해야 되나? 뭐 중산층 아파트잖아, 그게.
응, 응.
근데 중산층 집에도 식모방이 다 있었던 거야.
세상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그 시대는 지금과 너무 많이 다른 거지.
어. 응.
지금처럼 막 부자들하고 막 돈 많고 이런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지. 지금은 그런 어떤 고용 인력을 집에다가 상주시키면서 하는 돈이 엄청 들어갔는데 그때는 그런 건 아니었던 거지.
아이고, 아이고, 그치.
음, 그러니까 아이들, 음, 음, 음.
응, 응. 그래서 결혼시키고 그랬어.
우리 집에 있던 언니들도 우리 집에서 다 시집 갔어.
어, 어, 그니까. 결혼 엄마가 이제 막 시키고.
어, 할 때 뭐, 막 그 혼수도 해주고 막 이러고 좀 수양딸처럼.
어, 그니까. 약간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수양딸 같은 개념이지 지금처럼 그런 개념도 좀 아니었던, 어, 어, 그게 개념이 아니었던 것 같아.
고용인 고용주제연념 아니었던 것 같아.
돈만 딱 주고 끝나는 게 아니야.
어, 어.
그, 그, 아, 그 사람의 인생을 좀 책임져주는, 음, 음.
인생을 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음, 그래서 아무튼 얘기가 자꾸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긴 하는데 옛날 얘기하니까 재밌지.
그랬던 것 같아. <laughs> 어, 근데 그냥, 어. 음.
약간 그 시절만 해도 뭐 아빠가 이렇게 막 엄마를 막 살뜰히 챙겨주고 이런 게 다른 친구 집 가도 그런 거는 아니었어.
아, 맞아. 우리 아빠 지나쳤어.
음, 음. 근데 니네 집은 좀 그런 거야. 그리고 되게 재밌었던 게 니네 집에 간대. 니네 엄마가 우리 공부한다고 <laughs> 커피, 커피를 주는 거야.
줬어?
아유, 니네 뭐 커피를 이제 우리가 한 번도 안 먹어본 애들처럼 커피를 주면서 뭐 우유를 타줄까, 뭐 설탕을 더 넣어줄까, 이게 쓴데?
응. 음.
막 이러면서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속으로 되게 재밌었어.
어.
아유, 나 저거 다 많이 먹고.
우리 엄마가 좀 오바가 있어, 오바가.
음, 음.
그리고, 음,
그러니까 우리 우리를 너무 순진하게 보는 거지. 그때만 해도 우리 솔, 솔직히 발랑 빠졌었는데 그냥 엄마가 되게 예쁘셨어.
음.
그냥 내 친구네 집에 가서 다른 엄마들을 보면 그냥 아줌마 같고 뭐 좀 푸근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너네 엄마는 보면 어 그래 좀 여자 같은 느낌?
푸근하진 않지. <laughs>
음, 어 여성 그런 그래가지고 여성 여성 하시고 좀 그랬던 것 같아.
여성, 여성.
음, 느낌이.
이 사고방식도, 어, 생긴 거와 다르게 완전 요즘으로 말하면 엔타이 페미니스트다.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막 우리는 그냥 뭐, 뭐 사위가 이렇게 부엌에 들어오면 안 되고, 뭐 남자는 편의해야 되고, 나를 내가 여기서 공부하는 거를 끝까지 반대하고 싫어했어.
음, 음. 아, 진짜? 음,
여자는 그냥 뭐 그래야 된다.
음,
그러니까 생긴 거하고 다르지.
음, 음,
그리고 우리 셋 다 다 어, 이런 건 안 나오겠지? 어, 공부를 못하지 않았잖아.
음, 아니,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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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는데 엄마는 엄마 아빠는 대학원이라는 거는 옵션이 없었어.
뭐 학원?
대학원.
대학원?
어, 옵션이 없었어.
아, 그럼 대학까지만 나와야 돼?
어, 전혀.
아, 그러니까 시집 가서, 시집 가서 잘 살아라?
그냥 여자는 여자는 시집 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어.
음, 그러니까 그게 니네 엄마가 결혼 생활이 행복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어, 참 그런가?
음,
어,
자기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고 자기가 그게 후회가 되면 딸들한테 시집가지 말라 그러고 너는 막 남자 믿고 살지 마라, 공부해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어, 어, 생긴 거나 그런 거는 뭐 신여성처럼 생겨가지고 되게 막 옷도 되게 패셔니스타처럼 입고 다녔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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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몸매가 되게 이뻤잖아, 우리 엄마가. 그래가지고 그 엄마 몸매를 딸 셋이 아무도 안 닮았어. <laughs> 진짜 어떻게 그런 불행이.
근데 외모는 얼굴은 조금 그래도 네가 닮은 것 같은데?
어, 혜욱이가 좀 닮은 것 같아.
음, 그래?
응, 나 아빠 닮아서.
음, 이걸 보니까 니네 엄마가 그 해놨던 게 생각이 나.
응. 어머야, 나는 그건 생각도 못했던 거야.
음,
내가 이렇게 하고, 있- 이렇게 하면서 내가 되게 그 앨범을 좋아하거든.
음, 음.
음, 어, 어, 그치.
엄마에 대한 기억. 음, 돌아가셨지만.
돌아, 음, 돌아가셨지.
근데 역시 옛날 얘기하니까 재밌다.
그래?
하늘나라에 계신 혜선이 어머님, 그때 밀크커피 타주셔서 감사했어요. 오랜만에 혜선이를 만나보니 혜선이한테 어머님이 보이던데 정작 본인은 잘 모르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니 예쁘고 세련된 엄마를 가진 혜선이가 부러웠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혜선이는 어머님이 바라시던 대로 현모양처의 모습도 있고 시대에 맞게 진보적인 여성으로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흰머리도 무지 많고 며느리와 손주 볼 날도 멀지 않았어요. 고향을 떠나 타국에 살고 있는 저희들이 서로 의지하며 재밌게 살고 또한 저희도 부모로서 아이들에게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